내가 먹는 이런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을 보여주시면서 이런 거를 먹어도 되는 건지, 혹은 건강기능식품이나 영양제를 좀 먹고 싶은데 어떤 거를 먹어야 되는지 그에 대한 질문들을 참 많이 하십니다. 비타민 C나 비타민 D처럼 단일 비타민을 드시는 분도 계시고요. 종합 비타민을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또 뭐 셀레늄이나 아연, 구리 등 각종 뭐 미세 소량 원소를 드시는 분도 있고요. 뭐, 뭐 이외에도 영양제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뭐 아스피린이나 당뇨 치료제인 메트포르민, 뭐 혹은 고지혈증 치료제인 스타틴 제제 등이 암을 치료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라고 해서 off-label drug로 사용을 하고 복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좀 뭐 각종 즙이나 엑기스 같은 거를 복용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암 환자가 반드시 꼭 먹어야 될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은 없습니다. 이런 제품들은 그 자체로 어떤 암을 치료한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요. 말 그대로 내 몸의 건강을 보조해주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반드시 드셔야 되는 그런 제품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